예, 오이 잎사귀에 묻어있는 진딧물입니다. 고추에도 진딧물이 많이 생기죠. 근데 이거를 퇴치할 수 있는 방법은 약을 안 치고 막걸리 원액으로 뿌려줘도 좋고요. 아니면 물엿과 물을 희석해서 약간 점도가 끈적이는 정도, 그걸 분무기에 담아서 뿌려주시게 되면은 진딧물 발이 물엿에 굳어가지고 떨어져서 사망해서 퇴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주 천적이죠. 예, 이렇게 오이 잎사귀가 말려 들어가는 것도 역시 진딧물 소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신랑 김민철 군과 신부 이아영 결혼식을
저희 농장주 창고인데요. 요 씨앗도 팔고, 그다음 요 고추대, 토마토대 팔고요. 그다음 씨앗 뿌리고 덮는 한맹사, 그다음 복합비료, 삽하고 이 도구는 여기서 대여를 해줘요. 대신 이 호미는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호미도 대여를 해줬는데 분실이 너무 되고 반납이 안 돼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